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.
네, 오늘 촬영일 12월 22일이고요.
네. 네. 네.
김건희 여사님의 현재 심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심정, 심경. 한마디로 말하면 이 사람이 지금 조용히 있기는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어떨 건가. 이제 뭐 그것도 좀 중요하기는 하죠. 그래요. 혹시 이 사람 사주 좀 주실 수 있나요?
네.
사주가 높기는 많이 높다라고 그전부터 얘기는 했어요.
네.
이 사람도 지금 나가는 삼재고 그러면서 조금 많이 힘들 거예요. 힘들고 요즘 많이 힘들기는 힘들겠지. 근데 뭐 자기가 힘든 거 갖고 얘기하면 안 되지. 다 더 힘든 사람이 더 많은데. 그죠? 72년생. 에휴, 잠은 어떻게 자나? 걱정이 돼서. 잠은 어떻게 자고 밥은 어떻게 먹나. 이 말이 먼저 나오고 이 정신머리를 어떻게 사나 그러는데 이 사람이 지금 아직도 있잖아. 정신을 못 차려. 정신 차리려면 한참 멀었어요. 어차피 이 사람이 죽을 운기도 이제 누가 보면 삼재 끝나니까는 다 끝나가는 거라고 보면은 되는데 이 사람은 여지껏 보면은 쭉 삼재였어요. 그리고 조상의 덕을 많이 받아서 그래도 금전의 복은 타고났잖아요. 금전의 복은 타고났고 그리고 뭐 이불록 먹을록은 다 타고났는데 이 사람이 그거를 가장을 해서 이 사람들을 많이 울고 먹었잖아요. 그러는데 지금 이 사람 신경으로 봤을 때 지금 이 사람도 우리가 생각한 것만치 막 힘들어서 죽으려고 그러는 모습으로 보이지는 않아요. 왜냐면 요번에 민주당에서 특검법 발의를 하라고 얘기가 나왔었잖아요. 나와가지고 안 그러면은 그 전에 봤던 그 한덕수 그 복덕방 할아버지 한테 그 민주당이 요번에 특검법 발의 안 하면 뭐 탄핵을 하겠다, 뭐 어떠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탄핵은요, 이 한덕수 대행이 탄핵을 하겠다고 글쎄 거부권을 행사하면 했죠. 뭐 거기에 뭐 탄핵을 시킵시다 라고 하면서 가결은 안 할 것 같아요. 이 사람이. 거기에 그냥 같이 민주당의 그 으름장을 갖고서는 이 사람이 그럴 대보도 안 되고, 그래서 이 지금 김건희 이 사람의 이 온기로 봤을 때는요, 그 탄핵은 어쨌든 남편이 탄핵이 되고 나서야 이 사람이 특검을 받던 뭐를 하던 하지, 그거는 조금 넘어가서 비껴간다고 얘기는 합니다. 그러는데요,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이제부터 이 사람은 꺾이는 운, 완전히 꼬꾸라지는 운. 그래서 진짜 나 깜빵 가요? 라는 말이 지금 요즘 막 짤로도 돌더라고요. 이렇게 보면 진짜 말 그대로 말이 씨가 된다고 그 말이 씨가 되는 대로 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깜빵 동기들 많아서 좋겠다. 응? 관재가 이렇게 껴가지고 <laughs> 깜빵 동기들 많아서 좋겠어. 남편도 가고 누구도 가고 누구도 가. 너무나 많아 <laughs> 동기들이. 그래가지고 이제부터 진정한 진정한 아주 그냥 무서움에 치를 떠는 게 어떤 건지 이제부터 시작이다 보면 돼. 이 사람. 응? 어떻게도 이 사람은 못 빠져나와요. 이제는 그 제업을 다 이 사람이 이제 업을 받아요. 업을 받는 게 이 사람이 사람들한테도 못되게 한 것도 있고, 뭐 나대가지고 진짜 국격을 떨어뜨린 것도 있고, 뭐 그런 거는 제 개인적인 마음으로는 다 용서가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한 가지, 산소를 그 마취제를 넣어가지고 세워가지고서는 그 뭐 구슬했다고, 우리 굿은 그렇게 안 해요. 산 짐승을 갖고서는 그렇게 제물로 바치잖아요. 법에도 걸려요, 그거는. 그러는데 맨 처음에 그 왜 윤석열이가 총장 시절에 그 대통령 시킨다고 해가지고서는 행했던 그 죄를 어떻게 지냈냐. 그 산소에다가 그 마취제 넣어서 세워가지고 눈만 깜빡거리게 하고 이 껍데기를 다 벗겨가지고서는 그런 굿을 했잖아요. 굿이라고 얘기 안 할 거예요. 표현 그렇게 안 돼. 그냥 제사라고 얘기할게. 그런 제사를 지냈어. 그러면은 좋아. 소는 예전부터 우리 조상이라고 봤어요. 소는 조상이라고 봤는데 조상의 이 살 껍데기를 다 벗겨냈다고 생각을 해봐. 그 제업이 얼마나 크겠어. 그러면 지금부터 서서히 시작한다고 얘기를 치자고 보면은 이 사람은 진짜 살이 찢겨지고 뼈가 드러나고 진짜 이 살갗이 벗겨지는 그런 그 제 업을 지금부터 받는다고 보면은 돼요. 굉장히 무서운 얘기겠지만 다 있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부터 서서히 시작돼요. 앞으로 길면 2달이고요. 길면 2달이에요. 딱 내년 그냥 양력으로 말씀을 드리자 그러면은요, 정월달로 치면은 그냥 그 정월쯤에 그냥 정월달 꽉 채워가지고 보시면 돼요. 그때는 이 사람이 어떤 운기가 굉장히 거꾸러져요. 그리고 삼재의 기운이 지금 나갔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이 사람은 삼재의 기운을 쭉 갖고 갔던 사람이에요. 좋았을 때는 복삼재로 돌려서 살았고요. 안 좋았을 때 그것도 복삼재로 돌려서 살았고요. 그랬는데 지금은 그 복삼재로 돌렸던 것도 다 제업으로 받아가지고 다 악삼재로다가 이제 쳐맞는, 그러니까 철퇴로 맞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. 아주 무서울 거예요. 네, 이렇게 나와요. 이 사람의 신경은 지금 너무너무 불안해요. 불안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힘들지 않아. 이 사람 희희낙낙거리고 있어 아직도. 왜냐면 이 사람이 내가 이렇게 봤을 때 여기서 우리 할머니가 보여준 이 전화기가 지금 한 5대로 보여요. 5대. 그냥 그 중에 하나는 대외적으로 이렇게 풀어서 볼 수 있는 폰이라고 보면 되는데 나머지 4개로 여기저기 다 돌려가면서 이 사람 살궁리하고 있어요. 그래도 자기는 살 거라고 그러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가증스럽고 진짜, 예, 진짜 쌍욕이 나올 정도로 얼마나 무서운 니은 니은입니까 진짜. 예. 그러니 이제는 그런 제업을 다 받아야지. 받고 가야 돼. 이런 사람은 잘 되라 잘 되라 해줄 수가 없어. 우리 같은 입장에서 진짜 사람들 업 닦아주고 그런 일을 하지만 이런 사람은요 하도 나쁜 짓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 업도요 못 닦아줘요. 업장 소멸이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업은 지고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나 어쨌든 아무리 룰루랄라 해도 뭐 거꾸로지는 운기를 어떻게 다시 돌리겠어, 그지? 응. 자, 지금부터 시작입니다. 여러분 아시겠죠? 예. 그러니 조금만 더 힘들고 뭐 어렵고 그래도 조금만 더 참아서 이겨내고 갑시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